안녕하세요. 실력으로 증명하는 채널 머니빨로입니다. 제가 최근 들어 계속 상승 영상만 올려드렸고 시황도 롱을 잡으라고 올려드렸었는데 결국 상승 쪽으로 방향이 나왔습니다. 어제 시황의 경우는 백팔 점 이 케이에서 롱을 잡고 백십일 점 육 케이에서 부분 익절을 하라는 거였는데 저점과 고점을 아주 잘 잡아냈습니다. 이런 타점 하루에 두 번씩 무료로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 참고해 주시고요. 바로 분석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우선 비트코인은 삼각수렴을 벗어났기 때문에 삼각수렴 돌파를 한 장대양봉 시가는 이제 아주 강한 지지라인이 됩니다. 그래서 이 시가가 지켜지는 동안은 계속 상승장이 유지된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럼 어디까지 상승하느냐가 궁금하실 텐데 파동이 형성이 되면 조정 이후에 같은 크기의 파동이 한 번 더 형성이 된다는 대칭이론을 현재장에 대입을 해보면 약 백십오 점 육 케이까지는 충분히 상승할 힘을 가지고 있다고 봅니다. 백십오 점 육 케이를 찍은 이후에는 쐐기형 패턴의 마무리 혹은 일봉상 알에스아이 divergence 등이 발생하므로 강한 하락 근거들이 생기기에 완익절을 하고 시장을 잠깐 지켜보는 게 좋다고 보고 있습니다. 결과적으로 저는 백십오 점 육 케이는 아주 높은 확률로 찍을 거라고 보며 조정 오면 편하게 매수를 노려보면 되겠다는 입장이니 롱을 가지고 계신 분들도 마음 편하게 가지시면 되겠습니다. 다른 의견이나 궁금한 점이 있으면 댓글로 알려주시고요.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